울랄라 룰루랄라 귀여운 친구들과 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.
안녕, 루시예요. 오늘은 매직 아이스크림 트레이로 맛있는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시작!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.
사실 루시가 만들기를 잘하긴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처음이니까 좀 떨려요. 일단 짜잔! 루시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맛 초콜릿 파이! 이걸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먼저 재료를 준비해주고 어, 조금 잘게 잘라줄까요? 자, 오. 친구들, 루시는 손을 깨끗이 씻고 왔답니다. 우리 친구들도 요리하기 전에 손 씻는 거 잊지 말아요. 짠짠짠. 자, 이제 이렇게 예쁘게 잘랐으면 맛을 보면 돼요. <laughs> 음, 진짜 맛있다. 지금 먹는데 입안에서 치즈 맛이 막 퍼지고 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맛있는 파이를 트레이 위에다가 얹어주고, 자, 이제 핵심 재료인 음료를 넣어줘야 되는데 오늘 루시가 준비한 음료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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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우유를 준비했어요. 초코파이랑 진짜 잘 어울리겠죠? 이 우유를 여기 음료 컵에다 옮겨주고, 근데 컵이 조금 작은 걸 보니까 엄청 조금만 넣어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루시는 우유를 조금만 넣어볼게요. 처음이니까 좀 긴장돼요. 조금씩 조금씩. 파이가 좀 많은가? 그냥 하나 더 먹을게요. <laughs> 이거 너무 맛있어요. 음. 우유를 지난번에 엘리가 아이스크림 만드는 영상을 보니까 이 주걱 두 개로 막 현란하게 이렇게 하던데 여기는 주걱이 하나밖에 안 들어있어요. 그래서 루시는 이 숟가락을 같이 이용해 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. 오! 안에 마시멜로우가 들어있어서 아이스크림이 좀 쫀득쫀득할 것 같아요. 어? 어, 어머! 친구들! 이거 봐요. 이거 우유가 벌써 얼어서 사각거리는 거 보여요? 우와, 이거 진짜 잘 된다. 아, 근데 친구들, <laughs> 지금 여기 우유가 너무 단단하게 얼었어요. 이거를 파이를 다 다진 다음에 우유를 넣어야 되는데 루시가 조금 실수한 것 같아요. 우리 처음이니까. <laughs> 지금 파이는 다 다져졌고 우유가 얼어버렸으니까 우유를 지금 조금 더 부을게요. 우유를 조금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루시는 많이 먹고 싶으니까.
아이스크림에 이렇게 조금 사각사각, 아삭아삭 씹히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은 재료를 덜 다져도 될 것 같고 루시는 조금 잘게 다져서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. 이제 재료가 많이 다져졌으니까 얇게 얇게 이렇게 퍼지게 철판 위에다 펼쳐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아이스크림이 살짝 얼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볼게요. 오오오오오! 친구들, 이 사각사각 소리 들려요? 본 것 같죠? 그럼 이제 뭘 만들어야겠죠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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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판 아이스크림의 꽃! 꽃잎 만들기! 루시가 도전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꽃잎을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볼게요. 자, 오! 과연 꽃잎이 될 것인가? 야! 친구들 다 부서졌어요. 그래도 맛은 있겠지? 이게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이렇게 뚝뚝 부러지는 것 같아요. 조금 얇게 해볼걸. 자, 어쨌든. 음! 아까 루시가 했던 말 기억나요? 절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재료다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아까 그 초코파이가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훨씬 더 차가워지고 훨씬 더 아삭해지고 진짜 짱이에요. 예쁜 컵에다가 잠깐 옮겨 담고. 아, 그리고 마시멜로우가 훨씬 쫀득쫀득거려요. 진짜로. 원래 입에 넣으면은 좀 사르르 녹아야 되잖아요. 근데 떡처럼 쫀득쫀득쫀득쫀득 이렇게 입안에 남아있어요. 이게 차가워서 그런 것 같은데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네요. 이쪽 아이스크림으로 꽃잎 만들기를 딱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. 이번엔 과연, 과연, 이야! 이야! 이것은 그냥 떠먹는 아이스크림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리 생각을 해도 두께를 너무 두껍게 얼린 게 원인인 것 같은데 조금 얇게 해서 딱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. 친구들! 루시의 도전 시즌 투! 루시가 그 꽃잎 아이스크림을 꼭 만들어보고 싶어서 아까 그 아이스크림을 한 번 더 만들었어요. 아까보다 우유도 조금 넣었고 그 다음에 약간 더 두께를 얇게 해서 만들었어요. 이번엔 성공할 수 있겠죠? 오! 확실히 훨씬 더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졌어요. 오!
제발! 이번에는 이렇게 꽃잎을 말아주면서 해볼게요. 우리 친구들 눈에는 이 말린 모양이 보일 거라고 루시는 믿어요. <laughs> 루시 눈엔 보이거든요. 잠깐 내려놓고. 아, 약간 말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제발 한 번만 성공하게 해주세요. 이제 몇 번 해보니까 딱 느낌이 왔어요. 이쪽은 되지 않아요. <laughs> 오. 자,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 입 먹겠습니다. 음, 음, 아, 시원해. 음. 꽃잎은 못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어요. 초코맛에다가 치즈 맛에다가 마시멜로에다가 우유의 달콤함에다가 막 음. 루시는 오늘 이렇게 만족할게요. 친구들, 루시의 도전을 봐줘서 고마워요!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.
오늘은 매직 아이스크림 트레이로 맛있는 치즈 초콜릿 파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봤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꽃잎 만들기에는 실패했지만 다음에는 꼭 성공할게요. 그럼 안녕!